어쩌면 Barabar 동굴보다 먼저 지어졌을지도. 인도 비하르 손 반다르 동굴, Son Bhandar Caves. Son Bhandar 동굴은 인도 비하르 주 Rajgir의 Vaibhar Hills 기슭에 있는 두 개의 인공 동굴입니다. 4세기의 Gupta 문자를 사용하는 가장 큰 동굴이라고 합니다. 동굴은 사다리꼴 입구와 아치형 천장이 있는 직사각형으로 이전에 지어진 Barabar 동굴을 연상시킵니다. 하지만 광택과 마감의 품질은 Barabar 동굴보다 훨씬 떨어집니다. Son Bhandar의 돌은 또한 Barabar 동굴의 화강암보다 훨씬 소프트합니다. 4세기의 Gupta 문자로 동굴 입구 바위에 새겨진 비문에는 Vairadeva라는 이름의 자이나교 무니 승려가 동굴을 건축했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비문으로 인해 학자들은 동굴이 4세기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합니다. 비문은 다음과 같다. 아차리아 중보석이자 매우 빛나는 무니바이라데바는 고행자에게 합당한 두 개의 상서로운 동굴을 만들게 했고 그 안에 아라한 티르탕카라의 상을 안치했다. 이 비문은 해석상 모호할 수 있으며 이 동굴이 당시 재개발 작업의 대상이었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 동굴은 Barabar 동굴 일반적인 모양, 사다리꼴 입구 문, 광택 처리과의 유사성에 근거하여 동굴의 연대를 아소카 시대 기원전 260년 또는 조금 더 이전의 것으로 추정하여 Barabar 동굴과 같은 인도의 모든 인공 동굴의 선행 모델일 가능성이 있다고 추정하는 연구자들도 많습니다. 연구자 르휴 퓨옥도 광택 기술이 근동에서 수입되었다는 전통적인 생각에 도전하기 위해 가능성을 검토합니다. 한편 부처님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는 자연 동굴인 고대 삽타파르니 동굴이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기도 합니다. 메인 동굴은 기원전 마우리아 제국 시대에 건설되었습니다. 동굴 내부에서 발견된 초무카 사중 우상은 돔형 꼭대기가 있고 각 면에는 다르마 차크라 법륜가 그려져 있습니다. 각 면에는 각각의 티르탕카라 자이나교에서 다르마의 최고의 영적 스승의 동물 상징을 나타내는 조각이 있습니다. 법륜의 양쪽에 코끼리 두 마리가 있는 에제타네사, 원숭이 두 마리가 있는 샘하바네사, 사슴 두 마리가 있는 샨티네사, 각면에 철의 운반자가 있고 머리 위에 화환을 든 사람이 있는 리샤바네스입니다. 이 우상은 서기 7세기 또는 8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두 번째 동굴은 대부분 파괴되었지만 아름다운 자이나교 부조가 몇 개 있습니다. 이 동굴은 서기 3세기와 4세기에 건축됩니다. 동굴벽에 마하비라의 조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 본 모습입니다. 메인굴입니다. 문도 있고 창문도 있습니다. 외부면을 평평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주변으로 목조 건축이 있었던 듯합니다. 돌에 기둥구멍이 뚫려 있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굴 입구입니다. 벽에 다양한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자이나교의 이미지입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메인 동굴 내부입니다. 꽤 넓습니다. 광택이 나는 벽에 좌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도면은 메인 동굴의 내부를 그린 것입니다. 이 도면은 두 굴을 같이 그렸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